예, 여보세요?
영래기님 안녕하세요. 좋은 일 하나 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시간 괜찮으신가요?
아, 저 다단계 같은 거 안 하는데.
아, 그게 아니라 인디게임사 살리는 일 하나 같이 해봅시다.
인디게임사요? 어떤 일이죠?
자세한 건 판교로 오시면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판교에 있는 글로벌 게임 허브 센터에 가게 되었습니다. 왜 갔냐고요? 문체부에서 펭수 대신 더 잘생긴 펭귄으로 절 불렀나봐요. 게임 회사 자금난으로 서비스 종료 결정. 자금난에 시달리는 인디게임사들. 이런 내용의 기사들을 흔히 볼 수 있을 정도로 요즘 자금 사정 어려운 인디게임사들 굉장히 많잖아요. 게임은 만들어야겠는데 게임을 출시하기 전에 테스트를 해야 하고, 테스트를 하려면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또 가격이 몇백 몇천만 원 합니다. 당연히 이런 거 하나 사려고 할 때마다 손발이 덜덜덜덜 떨리겠죠.
덜덜 떨립니다.
그렇게 값비싼 장비로 테스트하고 출시했는데 게임이 망한다? 바로 회사 휘청거리는 거죠 뭐. 앞에서 언급했던 기사들이 현실이 되는 겁니다. 정말 암담하겠죠? 그래서 이번에 문체부랑 한콘진에서 이 힘든 인디게임사들 도와주겠다고 테스트베드라는 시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저기요, 테스트베드가 뭐예요? 말 그대로 저 고가의 VR, 모바일 기기 건물 안에 싹 다 준비해놓고 그걸로 자기들이 만들고 있는 게임 테스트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기기가 없어서 테스트에 어려움을 겪는 인디게임사들은 여기 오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 꿀 정보가 그렇게까지 잘 알려지진 않았나 봐요. 그래서 이거 몰랐던 많은 인디게임사들 이 영상 보시고 도움 좀 받으실 수 있게 홍보 영상 찍으러 온 거예요. 자, 그럼 테스트베드에 대해 하나부터 10까지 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테스트에 사용할 수 있는 고가의 VR, 모바일 기기들이 잔뜩 있습니다. VR기기 가격표 보신 적 있나요? 이게 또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만 오시면 다 해결됩니다. HTC 바이브나 오큘러스 같은 VR 고글부터 인디고 스트라이드 트레드밀이나 레이싱 VR 같은 기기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이 장비들을 사용해서 만들고 있는 게임을 테스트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 상태는 어떤가요? 쓸만한가요? 문체부에서 야심차게 만든 시설인 만큼 장비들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촬영하면서 이 기기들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얼마나 실감이 가는지 속이 울렁. 이 정도 장비들이면 테스트하는데 지장은 없어 보였어요. 충분해, 충분해. 그리고 VR 기기들 말고 다른 기기들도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시면 3D 프린터가 있는데요. 물론 그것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와, 센즈! 그리고 이것까지 있을 줄은 예상도 못했는데요. 모션 캡처를 할 수 있는 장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션 캡처 장비가 억소리 나게 비싼 건 둘째치고 점점 모션 캡처 전문가의 필요성이 커지는 마당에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구하는 것도 문제잖아요. 하지만 여기 와서 이용하시면 기술적인 부분은 아예 이쪽에 맡기고 모션 캡처 데이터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주 쉽고 편리하죠? 그리고 인디게임사들 모바일 게임 주로 만들잖아요. 그런 모바일 게임 제작사들을 위해서 디바이스부터 앱플레이어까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세심한 부분 하나 더 있습니다. 보통 모바일 게임 런칭할 때 해외에도 출시하는 게임사들 많잖아요. 그런 게임사들에게 도움이 되라고 일정 주기마다 각 나라별 모바일 기기 점유율 체크해서 표로 만들어 벽에 붙여놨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사는 출시할 나라 점유율을 보고 거기에 맞는 기기들로 테스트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인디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아이디어는 좋은데 버그가 아쉬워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QA만 조금 더 받았다면 수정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잘한 버그라서 더 아쉬웠는데요. 그렇다고 QA를 제대로 진행하자니 돈은 또 무지하게 깨지고 인디게임사 사정상 되게 힘들잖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신청만 하면 전문 인력까지 활용해서 제대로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이야, 되게 세심하죠? 근데 다른 게임사들도 쓸 텐데 보안은 괜찮을까요? 그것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테스트룸을 아예 빌릴 수가 있기 때문에 15일에서 한 달도 빌릴 수 있는 데다가 테스트룸 열쇠도 따로 가져갈 수 있고 CCTV 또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 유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깜빡하고 말하지 못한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든 게 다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인디게임사 여러분들은 돈 걱정, 정보 유출 염려 없이 오로지 게임에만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안 하면 손해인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 앞에서 언급했던 것들 전부 돈을 낸다고 생각하면 인디게임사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액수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걱정을 아예 접어도 될 만한 혜택입니다.
아, 근데요, 이거 이 혜택 진짜 다 받을 수 있어요? 물론입니다. 이미 이 테스트베드에서 테스트를 진행한 뒤 출시된 게임들이 아주 많아요. 마이 리틀 판타지라던가 판타지타운이라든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트릭아트 던전 또한 여기서 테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자, 어때요? 이 정도면 충분히 믿음을 드렸을까요? 위치는 영상 설명에 적어놨으니 많은 인디게임사들이 가서 이용하고 힘내서 좋은 게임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영래기였습니다.